문제의식은 두 가지입니다. 창조경제라는 게 상상력이나 아이디어, 그리고 문화, 콘텐츠, 기술 이런 것들이 잘 어우러져서 성과를 나타내야 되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규제, 또 조금 더 폭넓게 보면 제도 이런 것들이 이 과거에 개발연대 이래의 산업화 시대에 만들어진 거다. 이게 지금도 여전히 작동한다면 어떤 문제가 있을까 하는 것이 하나고요. 또 하나는 같은 맥락이지만 우리가 차제의 어떤 영역 또는 장르, 경계 이런 거를 엄격하게 이렇게 구분해 놓은 그런 것들이 어떤 이렇게 융합시대에 장애로 작용할 것인가, 이것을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는 한 산업이 디자인이나 R&D나 신제품 개발이나 또는 부품 조달하는 거나 생산이나 마케팅 차원에서 자기 나름대로의 가치 사슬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융합시대에는 이게 이제 다른 산업의 그 가치 사슬도 같이 포함을 해서 이루어지고 있다. 그 과정에서 중요한 혁신 자원이 자본이나 기술 이것뿐만 아니고 아이디어, 디자인으로 이렇게 변화해가면서 이러한 현상들이 더 심화될 거다. 요즘은 이제 이렇게 자꾸 바뀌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아직도 여전히 그 전통 주력 산업의 위상이 강합니다. 그러니까는 생각은 여전히 또는 제도도 여전히 개발연대 이후 산업화 시대에 그게 유지되고 있다. 그렇다면은 그런 성취에 대해서 경제 주체들 또는 특히 정부 당국자들이 이런 그 자부심이 강하다 보니까 우리가 제도의 변화가 필요하더라도 그것이 쉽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그 융합이 이루어진 영역을 보면 융합이 이루어진 영역에서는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와 시장이 창출되고 산업 외부에 있는 기업에게도 새로운 시장 참여 기회가 제공되고 산업의 진화 방식, 비즈니스 전략이 과거와는 다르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시장 내에서 같은 산업끼리 경쟁을 했다면 앞으로는 시장 밖에 있는 산업도 경쟁의 대상이다. 예를 들면은요, 삼성전자나 SK텔레콤이 관심 있는 업종이 뭐냐면 자동차입니다. 왜냐하면 자동차에 그런 요소들이 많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앞으로는요, YG나 JBK나 그 뭐죠? JPY나 이런 JYP나 SM이나 이런 엔터테인먼트 회사들도 자동차 산업에 관심을 가질 수 있다. 이렇게 경쟁 상대는요, 서로 이제 시장 안팎으로 많이 이렇게 존재하는 그런 시대가 됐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다면은 우리는 여전히 산업화 시대 또는 조금 더 진도를 나가서 보면 지식 기반 사회, 여기에 머물러 있다. 지금 현재 지식 기반 사회는 여기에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아이디어와 상상력이 포함된 창조적인 요소가 포함되어 있는 거다. 그러면 지식 기반 경제와 창조 경제는 어떻게 다르냐? 지식은요, 꾸준히 축적되는 산물입니다. 그리고 객관성을 생명으로 하기 때문에 섭렵할 수도 있고 확산시킬 수 있다, 이렇습니다. 그런데 상상력은 다분히 직관적이고 영감을 통한 산물입니다. 그래서 주관과 창조성이 강하게 드러나는 상상력을 바탕으로 하는 창조경제의 경쟁력 원천은 이미 지식과 기술의 축적을 뛰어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갖춰야 되는 제도나 이런 것도 과거의 지식 기반 경제를 뛰어넘는 제도를 만들어야 된다. 지금 지식시장을 이야기할 때 몇 년 전의 지식시장과 지금 이야기하는 우리가 갖춰야 되는 지식시장의 개념이 달라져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어쨌든 전통적인 산업 진흥 논리에서 벗어나서 새로 전개되는 패러다임에 대응하는 개념의 정책 개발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융합이 진행되면은요, 산업 진화 방식, 기술 발전 패러다임, 경쟁력 요소, 시장의 창출 패턴 이런 것들이 다 바뀌는데 그것이 아주 잘 정의되어 있는 게 뒤쪽에 있는 그림입니다. 그림을 표를 보시면은 여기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마지막에 보시면은요, 과거에는 시장이 산업 내에서 기존 제품을 대체하고 세분화되는 데 그친다면은 지금은 산업 간 융합 영역에서 신시장이 창출되고 산업 외에 있던 기업도 시장 진입 기회를 확보하게 되며 기존의 게임 룰이 무력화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제도가 작동을 하지 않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한 3년 전에 대한상공회의소 그리고 저희 산업연구원이 각각 별도로 이렇게 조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여기에서 거의 30-40% 이상 되는 기업들이 융합 제품을 만들더라도 시장에 이걸 창출해 나가기가 어렵다, 출시하기가 어렵다, 이런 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융합기술과 산업융합의 발전에 장애가 되는 법 제도가 존재하면 기본적으로 공정한 시장 질서의 확립, 이거 이전에 시장 창출 자체가 차단된다는 그런 문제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까 박수용 원장님께서 단 두 마디로 요약을 해주셨습니다. 의료법이 안 돼서 ULC도 안 되고, 그 다음에 도로교통법이 안 돼서 스마트카가 운행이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이걸 다 정리된 걸 참고를 해주시고요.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저는 진입규제 자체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통계가 몇 년 된 거지만 2008년에 저희들이 조사한 걸 보면 우리나라 표준산업분류의 5자리 기준으로 보면 1121개의 산업이 존재합니다. 이 가운데 절반이 넘는 563개의 산업의 진입 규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우리는 개발연대 이래의 산업 발전이 되는 과정에서 수많은 진입 장벽을 만들어 놨다. 그런데 이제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진입 규제 전체를 대상으로 해서 이를 지금도 유지할 건가 말 건가를 일괄적으로 평가하자. 저는 이걸 융합시대에 제안을 합니다. 물론 지난번 정부 때에도 공정거래위원회, 경쟁력 강화위원회를 중심으로 해서 전문 직종 중심으로 진입규제 개혁 작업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특정 직종만을 타깃으로 해가지고 규제 개혁을 추진하면 기득권자들의 저항이 무척 심합니다. 그래서 그게 사실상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차제에 진입규제 전반에 대해서 보편적인 원칙하에 예외를 두지 않고 포괄적인 방식으로 접근해서 정밀 점검을 해보자 하는 것을 제안을 하는 겁니다. 현존하는 진입규제가 창조경제의 기조에 맞추어서 그 시익성을 유지하고 있는지, 또 규제의 목적이나 논거를 여전히 확보하고 있는지를 면밀히 판단하자는 게 주목적이죠. 각 규제별로, 전체 규제입니다. 전체 규제별로 공공성의 명분, 규제의 합목적성과 정책 우선순위의 변화, 산업정책 및 경제 상황의 변화, 기득권자들의 고착 여부 등을 재평가해서 해보자는 것입니다. 이렇게 당초의 규제 목적과 창조경제 활력에 미치는 영향, 그 효과를 동시에 감안하는데, 특히 이제 경제 활력의 가능성, 적시성, 충실성 등을 동시에 고려해서 진입규제 개혁 방향을 모색해 나가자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거를 규제 당국 전체가 나서서 하자는 거죠. 지난번 정부처럼 공정거래위원회 중심으로 해서는 안 된다. 규제를 소관하고 있는 전 부서가 나서서 진입 규제 개혁을 추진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겁니다.
전 소관부처들이 일관된 원칙에 의해서 규제개혁 작업에 참여하도록 평가 양식을 마련해서 제공하고 소관부처에서 작성된 평가서를 일괄적으로 취합한 다음에 종합적으로 판단을 추진하자는 거죠. 그리고 이런 진입규제 개혁을 통해서 신규 창업, 고용 창출 등에 이루어진 분야에 대한 효과를 측정해서 그 정부 업무 평가에 반영하면 어떻겠느냐 하는 게 제 제안입니다. 그 일괄적으로 배포하는 양식이 나와 있습니다. 이걸 전 규제에 이걸 작성해서 평가를 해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창조경제 시대 융합과 창의에 저해가 되는 건지 아닌지를 근본적으로 살펴보자는 제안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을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산업융합의 영역을 포괄적으로 관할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필요한데, 그럴 때 몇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하나는 법과 제도가 포지티브 시스템으로 못을 박아놓고 이 산업, 이 사업, 이 시장 이렇게 규정하면 창의적인 아이디어 그리고 융합기술에 입각한 사업을 다시 정의해서 발전시키는데 장애가 되기 마련이다. 그래서 포지티브 시스템보다는 네거티브 시스템이 좋다. 포지티브 시스템은 이거, 이거, 이것만 하시오 이런 거고요. 네거티브 시스템은 이거, 이거, 이거 빼고는 다 하시오 이런 제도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냥 형식적인 네거티브 시스템은 안 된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표현의 입법 기술적으로 표현의 여부와 관계없이 실질적으로 네거티브 시스템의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규제, 그거를 만들어내야 된다 하는 게 이제 기술적인 측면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이 어떤 규제를 만들어서 기존 산업의 영역을 대체하거나 잠식할 수 있는 이른바 창조적 파괴에 대비해서 선제적인 대응 방안을 구축할 필요가 있다. 창조 경제 시대 때는 어떤 로드맵을 만들어서 경로 의존성에 이렇게 따라가도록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경로 개방성이 요청되기 때문에 규제도 그렇게 충분히 개방적인 차원에서 마련되는 게 좋다 이렇게 보고요. 세 번째는 다분야에 걸쳐서 융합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시장에서 창의성과 자율성, 다양성이 발휘될 수 있는 환경의 조성이 필요하다는 것은 공자님 말씀이고요. 이걸 위해서 진입 규제에 대해서 우리가 새로운 접근을 해보자. 차라리 이렇게 창조 경제를 주창한 이 초기에 이런 것을 한번 이뤄보자는 것을 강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경제와 사회 전 분야가 유기적으로 이루어져서 발전할 수 있는 시스템이 마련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정부 당국만이 이런 규제개혁 노력을 해서는 안 된다. 사회에서도 해야 된다. 그걸 대표적인 예를 들어보면 대학에서 컴퓨터 공학자하고 문화 콘텐츠를 합하기 위해서 문화예술 부분에 있는 인사를 대학에 초빙할 때 우리가 박사학위가 있습니까? 또는 여기에 대학에 들어와서 SCI 논문을 쓸 수 있습니까? 이렇게 요구를 하면 그날로부터 창의는 멀리 날아가 버리고 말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처음 시작할 때 우리 김강도 원장님이 지적을 했지만 벤처캐피탈을 감사를 할 때 왜 이렇게 다 실패를 했느냐. 우리가 성실 실패를 인정하지 않는 사회 분위기라면 그러면은 우리는 언제든지 잘 되는 일만 하고 그런 창조적이지 않은 일만 따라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성실 실패를 인정을 해야 되는데 성실 실패를 인정하려면 성실 실패 정부를 인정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성실 실패 정부를 인정하려면 그게 사회에서 용납이 돼야 된다. 그래서 사회 전체가 이런 창조경제를 중심으로 해서 정부와 사회가 같이 어우러져서 제도를 바꾸고 혁파하는, 규제를 혁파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